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다사다난했던 을미년이 지나고 대망의 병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에도 국민 여러분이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고 뜻하시는 모든 일을 성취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아울러 지난 한 해 동안 부여군의회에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의 애정과 뜨거운 성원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부여군의회에서는 장기적인 경기 침체와 한중 에프티에이 등 자유무역 협정 등에 따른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지혜와 역량을 집중하고자 합니다. 또한 의회의 전문성과 정부력을 갖춘 의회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국민 여러분께 약속을 드리며 병신년 새해 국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